바라던 미래가 펼쳐지리.
자, 1062개 준비해놨고요. 조금 아쉬우면은, 2000장까지는 하늘석 써가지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오? 바로 나온다고? 아, 아티였네요. 그래도 아티 하나 좋아. 예. 시작이 좋아. 아마 풀기각은 못할 거야, 2000장이라. 자, 두 번째. 예. 처음에 잘 나오면 두 번째 바로 그냥 버려지고요. 이런 느낌. <laughs> 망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자, 네 번째. 지금 네 번째 한 건가? 맞네. 네 번째 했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일곱 번째. 천장의 느낌이 난다. 와, 올삼성만 세 번인데. <clears throat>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예. 아지라, 뭐야. 열 번째. 오, 드디어 한번 빛나는구나. 와, 나왔다. 그래도 천장은 아니네요.
사랑하면 일
100연차에 일단 아티랑 캐릭터 하나씩 다 먹었고요. 자, 500개 남았으니까 1000장 더 친다는 마인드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진정한 자유가 오리라.
자, 120연차째. 이 새끼는 안 나왔으면 좋겠다. 좀 꺼져라. 130연차. 가괴 140. 150연차. 160연차. 170연차. 와, 징하게도 안 나오네. 180연차. 그렇지. 오, 하나 더 나왔다. 하나 더 주나? 아티까지 주나? 에이. 주나? 에이. 주나? 에이.
예, 100, 좀 애매하거든요. 이번에는 이제 천장을 못 칠 거니까 애매하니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끼는
자, 뭔가 아쉬워서 더 뽑으러 왔습니다.
끼는
일단 하늘석으로 충전을 했고요. 가보자. 야, 올삼성이 오늘은 좀 많이 나오네, 비율이. 올삼성 비율이 좀 많이 나와, 봐봐. 지금 이제 190뽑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6번 정도 나온 것 같아. 아주 기분이가 나쁩니다. 개쓸모없는 것들만 주고 있고요. 아, 도적이라서 잠깐 설렜는데, 예, 개쓸모 없었고요, 역시나. <clears throat> 너무 맛대가리가 없는데. 오, 그렇지. 아티네요. 제발 하나 더 줘. 영웅도 줘. 에이. 아, 눈치가 있으면 여기서 딱 줘야지. 어? 이게 마지막인데 지금. 에이, 조금만 더 해봐야겠는데. 일단 두 개만 또 장전하자. 슛. 아니, 올삼성 미쳤나봐. 꾸역꾸역 천장을 치게 만드네.
거부하지 마. 바라던 미래가 펼쳐질 테니.
기분이가 너무 나쁜데. 아, 아틴, 아, 영광의 관이라니. 하나 더 줘. 아, 네.
금지를 끼는 태그.
천장까지 두 개가 더 필요하거든요. 이게 40. 그냥 확정 천장 한번 치고 맙시다. 에이씨. <clears throat> 에이, 퇴퇴퇴퇴.